그런데 신기한 이 유리가 있더라고요.
사실 여기가 방이에요.
거의 뭐 우리 완전 환상적인 다 갖고 싶은 모든 게 다 있는 파티룸 같은 느낌.
음.
곳곳에 정말 아이템들이 너무 많아서 보여드릴 게 많은 집이네요. 이 공간이 진짜 너무 어디서 봐도 예쁘네요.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해요.
네,
계속 우리 만나고 싶었는데 저도 집들이 선물을 가져왔는데 별건 아니지만 아기가 있으니까 body wash, 바디크림, 그라운드 플랜.
그니까요. 음. <gasps> 저 중, 네. 음.
이건 진짜 제가 엄청 고민 고민하다 골랐어요. 열어보세요. 너무 잘 어울리죠? 괜찮죠?
어머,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쁜데요? 제가 쇠테리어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쵸? 쇠테리어 맞아.
어머, 진짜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 딱 쇠테리어에 이렇게 딱 올려놓으면 예쁜 느낌.
음.
괜찮을 것 같았어요.
어, 감사합니다.
네. 네. 자, 한번 이름, 사는 지역, 나이, 직업, 가족 구성원 뭐 이런 거 이야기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여기 거주하는 곳은 경기도 안산시, 아, 안산시가 아니라 화성시.
네.
그다음에 저의 직업은 사실은 가구 디자인을 전공을 해서 가구 회사도 운영을 하지만 미술학원 운영을 지금 하고 있고, 하나를 더 유월 달에 지금 분점을 또 오픈 예정 중에 있어가지고 아이도 키우면서 가구 일도 하면서 <laughs> 네, 네, 그다음에 학원업까지 하고 있어요.
음. 아, 네. 전공도 살리면서. 네. 그럼 가족 구성원이 첫째 아들 몇 살?
음. 저희 첫째 아들고, 첫째 아들은 이제 다섯 살.
<laughs>
가족 구성원은 네 명이고요. 이제 남편, 이제 바디, 그다음에 저희 하이미, 그다음에 저, 이제 이렇게 네 명이서.
네네네. 네. 네. 하이미가 몇 살이죠?
세, 세 살이요.
제일 예쁜 딸, 예쁜 시기에 아이를 애교 엄청 부리고 예쁠 때잖아요.
맞아요. 옹알이, 옹알이.
우리 이 집을 이렇게 예쁘게 해놔서 저는 정말 그 인스타그램에서 볼 때마다 아, 이게 집이야 쇼룸이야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 지역에 뭐 여기에 오게 된 이유나 뭐 장점 뭐 이런 것들 이야기 한번 해주시면.
음. 음. 신혼집을 알아봤을 때 아파트 집값이 너무 오를 때였어요.
음. 아.
진짜 너무 많이 오를 때라서 아, 이걸 어떡하지?
음.
전셋집을 갈까 월세집을 갈까 하다가 딱 주택 청약이 돼서 이제, 예.
<gasps> 어떻게 바로 이렇게 청약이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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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일단 돈이 좀 많이 세이브가 됐잖아요. 어, 그때 당시에 막 엄청 많이 올랐으니까.
음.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이제 용기 내서 이제 인테리어도 조금 했는데 사실 많이 하진 않았어요.
음. 음. 근데 요즘 이렇게 새로 만든 집들은 많이 화이트인가요?
음.
아니면 지금 화이트로 다 도장을 하신 건지?
화이트로 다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아무래도 신축이다 보니까 다른 곳을 건들기가 되게 아까워서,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좀 타협을 하면서 했어요.
아, 네네. 그쵸. 맞아, 맞아. 평수가 어떻게 돼요?
한 삼십사 평?
근데 더 훨씬 넓어 보여요. 거실이랑 이게 주방이 연결돼 있어서 그런가 봐요.
음.
예, 예, 예.
음, 맞아요, 맞아요.
한번 집 보면서 우리, 어, 이야기 또 나눌까요? 저 인스타에서 봤는데 되게 특이한 게 있더라고요, 아래쪽에. 네네.
일단은 선반을 이용해서 이제 아이가 신발을 고를 수 있게, 그 다음에 여긴 너무 낮아가지고 아이 안 쳐가지고 이게 신발 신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네. 어. 아, 이 턱이 애기 신발만 딱 들어가게.
여기는 제 신발도 들어가요.
아, 어른 것도 딱 해서 두 칸이 딱 되네요.
네, 같이.
아래 면도 이용하고 애기가 또 편하게 신고 정리 습관까지.
그래서 음, 이렇게 해서 제 것도 보관할 수 있고, 네, 아이 앉을 때는 <laughs>
음, 음. 저 이거 릴스에서 봤어요. 어.
<laughs> 어떡해.
항상 이렇게 슬리퍼도.
네, 정리해놓고 이렇게 깔끔한 현관 앞 정리.
<laughs> 네.
우선은 우리가 신발장 안쪽도 그렇지만 바깥쪽 정리가 너무 힘든데 이 아랫면 이용하니까 너무 좋네요.
음.
유리문으로 이거는 중문을 하신 거죠? 원래는 없는데.
이렇게 일부러 화이트 톤으로 했고, 그 다음에 이제 body가 크다 보니까 사람들이 오게 되면 긁게 돼요.
네. 네. 아.
그래서 어, 밑에를 사실 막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제 body 때문에 이제 좀 편의를 고려해서 다 통유리로.
네네. 음.
네.
그쵸. 이게 완전 통유리면 그런데 사이에 그 바가 있으니까 다칠 위험은 없겠네요.
음. 음, 음.
많이 유리문에 꼭 부딪히잖아요. 이거는 맞춤 제작이에요?
어, 네, 맞아요.
음, 이렇게 현관에서 들어왔어요. 그런데 신기한 이 유리가 있더라고요.
사실 여기가 방이에요. 이렇게 손님 왔을 때 이제 원래 식탁이 여기 있었거든요. 좀 홈파티 분위기로 하려고 그랬는데 이제는 아기가 태어나고 하면서 이제 조금 용도가 바뀌었어요.
네. 방의 구조를 좀 살리면서 또 유리로 해서 더 훨씬 넓어 보이는 공간.
공간을 넓어 보이게. 맞아요.
네, 거의 뭐 우리 완전 환상적인 다 갖고 싶은 모든 게 다 있는 파티룸 같은 느낌.
음. 어, 맞아요.
네네네.
그러면서 이제 좀 서재 방으로 좀 이제는 좀 구성을 좀 해보려고요.
네. 음.
아이가 조금 크면은 이제 여기다가 책장을 다 놓고 이제 여기서 이제 공부도 하고 책도 읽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아, 너무 좋아요. 저도 거실 육아 진짜 강력 추천하거든요.
음. 음.
거실에서 함께 있으면서도 저쪽 소파랑 이쪽은 또 해치지 않으니까 이 공간이 딱 서재로 쓰기 너무 좋은 공간이긴 하네요.
음.
이걸 모으시나요? 이게 뭐예요?
아, 엘피판.
엘피판.
아, 사실 <laughs> 모으는 건 아니고 디피용으로.
네. 네. 피피용으로 거의 쇼룸 같은 느낌의
<laughs> 저희 남편이 직접 제작한.
스피커까지 제작을 하시고, 남편분도 그러면 지금 가구 디자이너신 거예요?
아니요, 저희 남편이 인테리어.
인테리어 디자이너고.
네, 제가 가구 디자인을 전공을 했고, 그다음 남편은 이제 목수였어요, 사실.
네. 아.
그래서 이제 남편이 이렇게 이게 제가 디자인을 하면 만들어주는?
네.
<laughs> 음.
대단하네. 너무 딱 찰떡궁합인데요.
음.
근데 이렇게 진짜 소장하신 앨범들이 옛 추억들도 생각나고.
음. 음.
아, 이 모듈 선반은 어디 거예요?
저희 집 전체 가구들 소파 빼고 다 저희 로이츠 제품이에요.
다. <gasps> 아래 이것도요, 모듈. 다 디자인 특허 받아 있더라고요.
네. 어, 맞아요.
그쵸? 서랍 잠깐 열어봐도 돼요? 아, 이렇게 이 원목을 잘 이용하시는 것 같아요.
네.
코팅?
네, 이게 압축 코팅으로 되어 있어서 사실 진짜 기스나 오염에 되게 강해요.
음. 음. 네.
이게 지금, 네, 네, 트롤리.
아, 이게 제일 유명하잖아요. 로이츠에서 사실 저는 이 트롤리 보고 로이츠 가구를 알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어서 편하게
너무, 잠깐만요. 네. 이런 가구는 모듈은 사실 저도 처음 봤어요.
아래쪽을 누르셔서 이렇게 하면은 깔끔하게 이제 안 보이고, 전선은 이제 여기 옆쪽으로 보시면은 문이 있어요.
네. 아, 네. 네.
문으로 이렇게.
아, 네. 이게 진짜 예쁘더라고요.
어.
머신기 딱 올리고 이렇게 집에선 이렇게 쓰면 너무 좋겠네.
음.
얘 너무 귀엽죠. 한번 보여주세요, 저.
사실 제일 많이 쓰는 게 두루마리잖아요.
맞아요. 이게 너무 불편해요. 어, 뭘 해도 안 예쁘더라고요.
네, 그래. 그래서 이렇게 넣는 것보다 이제 눕혀서 넣어서 사용을 하시면은 이게 빼기가 더 쉽더라고요.
네. 음.
이렇게.
음, 그러네요.
음.
그냥 딱 잘라 쓰기도 좋고.
음. 네.
저희 집도 지금 십일 년 된 강아지를 와 함께 있는데 애기들 이게 참 예쁜 게 없잖아요.
음.
아, 이게 굉장히 푹신푹신하네요. 그렇죠?
여기 밑에는 일단 해먹.
네.
여름에는 해먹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 지금같이 가을이나 겨울 이- 이렇게 포근하게 쿠션 놓고 사용을 하, 하고 있어요.
음, 포근하게. 네. 거실에서 들어오면 우리의 피부를 위한 <laughs> 가습기가 있고, 얘는 요즘 항아리 테리어로 해가지고 예쁜. 네.
네, 저도 사실 디자인 보고 샀어요.
아, 그쵸. 이 아래에 이게 왔다 갔다 하는 트롤리?
네, 트롤리인데 제가 사실 하이미를 낳고 이거 바닥에다 두고 사용을 했는데 하이미가 이걸 들어서 자기 목에 얼굴에 두르더라고요.
어, 어, 어.
그래서 그걸 보고 아, 정말 위험하다, 안 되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좀 공중부양 시켰어요.
음. 어, 이것도 되게 센스 같아요.
음.
이동도 편하고.
네, 맞아요.
그러니까 잘 때는 또 안방으로 가져가면 되니까.
바퀴가 달렸으니까. 어, 맞아요, 맞아요.
곳곳에 정말 아이템들이 너무 많아서 보여드릴 게 많은 집이네요. 크리스마스 트리 키가 몇일까요?
누구요? 백팔십?
백팔십?
음.
이 정도는 돼야 어, 트리가 있구나.
아, 트리가 있구나. <laughs>
네. 근데 저는 저 정리하는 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못 꺼내겠더라고요. 근데 아기들 어릴 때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 이거 너무 궁금했어요.
난로?
네. 저 뒤에 뭘 놓으신 거예요?
저희가 이제 엘이디 불멍.
음.
그래서 건전지 사용이 돼요.
네.
그래서 사실 따뜻한 에탄올 그 난로로 썼었는데 한번 불난 적이 있어요.
네. 음. 네.
여기 뭐 잠옷이 다 탄 적이 있어가지고 그때 이후로 아, 안 되겠다.
어머, 어머.
감성템을 살리면서 이제 뭔가 이렇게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네. 음. 항상 저도 생각만 했어요. 그래서 에탄올을 사고 싶어 했는데 남편이 너무 위험하다는 거예요.
음.
진짜 따뜻해 보여요.
음.
조명은 어, 두 개인 거죠, 지금?
네, 허먼밀러.
조명이 유리에 비치는 게 아니라.
네, 두 개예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또 네 개 같아. <laughs> 어.
맞아요. 제가 그거 시각적인 효과를 노렸어요.
아, 이걸 노리셨어요?
네.
어, 되게 밝아 보이고 유리에 비춰진 거는 꼭 달 같은 느낌? 맞아요. 그런 걸 주신 거예요?
보름달. 네, 네, 네.
오, 저 그래도 많이 봐가지고.
어.
<laughs> 또 사이사이에 이렇게 모듈로 해서 책도 있고 너무 딱 구석구석 공간을 잘 활용하셔가지고 이렇게 보면 와, 소파는 네.
에르포라는 이제 저도 백화점에서 산 건데 이 소파가 일단 반했던 이유는 쇠가 같이 옆에 어우러진 그런 저희 모듈 가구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사기도 했고 일단 이렇게 어.
네. 네. 아, 네. 어머, 쉽게? 그렇게 쉽게 그냥 뒤로 눕혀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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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눕혀지는 기능이 있어서 네, 이 기능에 <laughs> 반해서 근데 너무 가격이 사악하지만
우리 맨날 눕고 싶잖아요. 그래도 이게 가구를 보는 눈이 있으시니까 아무거나 또 집에 들일 수 없을 것 같긴 해요. 네.
어, 근데 저는 정말 후회 안 해요.
그 애기 책은 이렇게 넣어 놓으셨네요. 음.
네, 이것도 원래 저희 테이블인데 이렇게 해서 원래 유리가 이렇게 위에 올라가 있는데 아이 때문에 유리를 뺐어요.
아, 네네.
그래서 아이 이제 어린이집에서 해온 그 학습지 같은 거 있죠.
책, 음.
이런 것들.
음. 짠, 아기의 공간이 여기 있었습니다.
<laughs> 이 예쁜 전체적인 느낌에 별로 이렇게 막 동떨어지지 않게 애기 책이 또 여기 딱 있네요. 아, 책상도 <laughs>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엽죠?
네, 책 정리까지 딱 이렇게 깔끔하게 됐네요. 어쩌다 보니 온 집안이 다 로이츠 가구여가지고 가구 선전하러 온 것 같은 느낌이네요.
아.
집 구경하러 왔다가, 그쵸? <laughs> 근데 예쁜 가구를 또 찾는 것도 우리가 같이 보는 시청자 또 이웃들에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되니까 우리 아기의 또 공간이 여기 있습니다.
음. 사실 하임이 놀이방이 있는데, 아, 놀이방이 막 계속 이거 보일러 킬 수도 없고.
네, 맞아. 그리고 애기 안 들어가잖아, 방에.
어, 맞아요.
어, 엄마랑 거실에 있고 싶어 하지.
음, 그래서 좀 지저분한 것들을 좀 꼭꼭 숨기기 위한?
그쵸? 예. 근데 숨겨놓은 것 같지 않고 그냥 아기랑 같이 이렇게 잘 지내고 있는 느낌이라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음,
안방 공개합니다. <laughs> 어, 아기들 침대는 이게 대세인가 봐요. 집마다 다 이거더라고요. 얘가 열리는 거예요? 한번 보여주시면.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열리, 열리게끔.
네. 아, 근데 쿠션이 있어서 아기가 막 돌아다녀도.
네. 네, 맞아요.
아, 저 인형은 저, 맞아요.
젤리캣? 음.
젤리캣은 온 집에 다 있는.
음. 이렇게.
쿠션은 어디 이렇게, 이렇게 세 개 좋네요.
어, 이렇게 세 개 세트로 샀었던 거예요.
뭔가 느낌이 톤 다운 됐는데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침대랑. 침대는 또 원목이시네요.
아, 이거는 남편이 신혼 초 때 만들어줬어요. 결혼 선물로.
아, 결혼 선물로 얼마나 큰 맘 먹고 큰 가구를 이렇게 하래.
<laughs> 네. 아카시아 원목으로 만들어준 거예요.
네.
음.
그 높이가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청소에.
그쵸.
그쵸. 그 높이가 있어줘야 아늑하네요.
청소기가 들어가야 되니까. 근데 사실 여기서 잘 안 자게 되더라고요.
어, 그럼 어디서 자요?
저희는 다 거실에서 자요.
아, 진짜?
네.
어떡해요? 거실에서.
거실에서 저기 카페트 위에다가 그냥 전기장판 깔아놓고 셋이서.
네. 딩글딩글 하다가.
네.
근데 이 공간이 진짜 너무 어디서 봐도 예쁘네요. 안방에 티비도 있어요, 그래도.
네, 근데 잘 안 튼다는 점.
이렇게. 자, 애기의 이런 정리. 거의 그거 같은데요? 신생아실? 정리를 어쩜 이렇게? 이것도 다 제작하신 거죠?
저희, 네, 로이츠.
제작한 가구에 얘네는 다 무지에서.
무지. 무지 건데, 네, 샀는데, 제작하고 나서, 아, 이거 수납 박스를 뭘 사는 게 좋을까 했는데, 무지가 딱 맞더라고요.
네. 무지가 진짜 귀한 템들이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게 두 가지 컬러가 있었어요.
음.
화이트, 그다음 반투명. 근데 저는 반투명 느낌이 더 좋을 것 같아서.
음. 어, 보여야 어디 있는지도 아니까.
네,
기저귀, 양말 딱 필수! 애기들 거 정리가 너무 잘 돼 있네요.
맞아요. <laughs>
어, 이 아래는 뭐예요?
이거는 하이미 신생아 때 썼던 것들이에요.
이거 이렇게도. 음. 음, 음,
그래서 혹시나 둘째가 찾아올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지퍼백에 넣어가지고.
음.
음.
예, 애기 용품은 그냥 여기 다 모아놓고.
네, 네, 맞아요.
그림도 너무 예쁘네요.
웜그레이 테일이라는 그림인데 되게 일러스트적이고 되게 아기자기해서
네. 잘 어울려요. 뭔가 따뜻해. 집집마다 있는. <laughs> 와, 여기도 있어요. 이 선반이 아까 다른 데서 이용했던 건 아니죠?
어, 화장실에도 있고 주방에도 있어요.
이쪽에 오셔서.
이렇게 정리를 해두니까.
이것도 조명을 이렇게 내리신 거죠.
어, 맞아요. 아, 여긴 좀 부끄러운데.
예쁜, 아니에요. 예쁜 향수. 뭘 쓰시나 궁금하더라고요.
아,
네.
자, 이제 화장대.
아, 여기 좀 창피해. 아, 여기 좀 창피해가지고 빨리 넘어갔으면 좋겠다.
네. 아유, 자. 어, 화장실은 그대로 그래요. 이게 아무리 예쁘게 우리가 인테리어를 해도 뭐라 그러지?
음.
이렇게 새 집을, 어, 화장실 또 건드리기가 또 미안하죠.
맞아. 건들기가, 어. 음.
이건 뭐예요?
이거 선물 받은 건데 애기 조금 했을 때 신생아 때 이렇게 눕혀가지고 엉덩이 닦기가 되게 좋대요.
와, 네. 응. 와,
사실 이것도 아직도 못 버리고 있어요.
이게 뒤쪽은 아, 욕조.
욕조. 음.
그럼 해서 딱 걸, 걸어 놓으니까 물때 없이 관리되는 거고.
음, 네네.
저 망, 이게 뭘까요?
음, 저거는 그냥 장난감?
음, 장난감, 애기 장난감 해서 딱 저것도 망으로 해서 아래 공중부양해 놓으니까.
네. 네. 물 빠짐이 있어가지고.
맞아. 사람 사는 건 다 똑같아요.
음, 옛날에는 예쁜 용기에다가 담아두고 했는데, 이제는, 어, 애 키우니까 <laughs> 너무 힘들어.
그쵸? 어. 맞아, 맞아요. 어. 음. 맞아요. 저쪽 화장실과 방들로 가볼까요? 곳곳이 다 너무 예뻐서 어디 하나 놓치고 싶지가 않네. 뭔가 집에 연결이 너무 잘 되는 집 같아요. 자, 안내해 주세요.